안녕하십니까. 세월호 지원금을 받아서 김정은의 신년사를 교육시키는 등 노골적으로 친북 활동을 벌인 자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한없이 너그럽고 순해서 그런지 아니면 어리석고 분별력이 없어서 그런지는 알 수 없지만은 만만한 싹을 봤다 하면 나쁜 놈들이 새카맣게 달라붙어서 빨대를 꽂습니다. 죽을 때까지 몇 번이고 속여먹고 뜯어먹고 뼈다귀까지 울고 먹고야만 하는 야차와 같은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정치권, 좌파 운동권, 노조 지도부, 사회단체, 조폭세계 등에 많습니다. 가령 세월호 사건의 기생에 아직도 세월호 사건을 빙자해 뜯어먹는 자들도 그런 부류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문제는 빨대를 꽂고 살던 자들은 그런 일거리만 눈이 새빨개서 만들고 찾아다니고 거기다 또 빨대를 꽂을 생각만 한다는 겁니다. 조선일보 보도에 따르면 안산 시민단체들 가운데 몇몇 곳에서는 세월호 피해 지원비를 받아 북한 김정은의 신년사를 학습시키는 등 원래의 목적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데 사용했다는 사실이 알려져서 큰 문제가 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미래의 힘이라고 하는 민간단체는 논란을 일으킨 시민단체인 안산청년회를 고발했습니다. 이 일과 관련해 미래의 힘 측 법률 대리인은 문제를 일으킨 시민단체인 안산청년회를 업무상 횡령 혐의로 8일 서울중앙지검에 고발했습니다. 미래의 힘은 MZ세대들로 구성된 단체로 국민의힘 당원이거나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20대와 30대들이 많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단체 공동대표 3명도 모두 MZ세대입니다. 안산청년회는 최근 세월호 피해 지원금을 부당 지출했다는 지적을 받았습니다. 안산시청 자료에 따르면 안산청년회는 2018년 안산시로부터 사업비 2천만 원을 타내서 김정은 신년사를 주제로 하는 세미나를 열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업비 가운데 390만 원은 2박 3일 동안 제주도로 외유성 출장을 가기도 했습니다. 이와 별도로 안산시에서 500만 원의 지원금을 받아 김일성 항일투쟁의 진실이라는 영상을 상영하고 북한의 식량 자급률 90%다와 같은 북한의 홍보, 교육 강좌도 열었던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평양 갈래라는 문구 등을 인쇄한 현수막을 만들어서 안산 시내 곳곳에 걸어놓고 사진을 찍어 돌리기도 했습니다. 이에 정치권에서는 세월호 참사로 정신적 피해를 입은 이들을 위해 써야 할 세금이 친북단체들의 정신교육, 선전활동 등에 쓰였다는 비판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래의 힘 측은 슬픔과 아픔을 치유해야 할 세월호 지원금으로 북한 정권을 찬양하고 선전활동을 개시한 시민단체 안산청년회를 규탄한다. 국민 세금인 국가재난지원금이 꼭 필요한 이들에게 쓰일 수 있도록 힘을 보태겠다고 했습니다. 세월호 참사 이후 8년이나 되도록 검찰 수사, 국회 국정조사, 감사원 감사, 해양안전심판원 조사, 세월호 특별조사위원회 조사 등 모두 9번이나 조사와 수사를 했습니다. 미국은 3,000명 이상 숨진 지난 9.11 테러 조사위원회가 172억 원을 썼는데 우리는 세월호 진상조사에 650억 원을 썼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미심한 점이 있다며 재조사를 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발적인 사고가 아니라 기획된 사고였다며 의혹을 제기하는 사람도 있고 일부에서는 자기 정치에 유리하게 써먹을 생각만 하는 얍삽한 정치꾼들도 있습니다. 자기 부모가 돌아가셔도 상장을 달고 다니는 사람을 찾아보기 어려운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몇 년씩을 옷깃에 상장인 노란색 리본을 달고 돌아다니다니 그게 제정신들입니까? 대통령도 그랬고 그 당시 여당 국회의원들이 그랬습니다. 상중인 사람들이 무슨 일을 제대로 했겠습니까?
아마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문재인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과 파면이 선고되던 2017년 3월 10일 총알같이 팽목항으로 달려가서 마치 기쁨에 들뜬 것 같은 글을 방명록에 올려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 기막힌 순간에 총알같이 팽목항으로 달려간 것도 그렇고 방명록에 쓴 글도 복선이 깔린 것처럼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얘들아, 너희들이 촛불 광장의 별빛이었다. 너희들의 혼이 천만 촛불이 되었다. 미안하다. 고맙다고 썼던 것입니다. 너희들이 촛불광장의 별빛이었고 천만 촛불이 됐다는 것은 무슨 소리고 무엇이 미안하고 무엇이 고맙다는 것인지 도대체 알 수 없었습니다. 당시 서울시장 박원순은 한술 더 떴습니다. 2016년 12월 24일 세월호 사건으로 희생된 학생들에게 아이들아, 너희들이 대한민국을 다시 세웠다. 참 고맙다. 꼭 기록했습니다. 세월호 사건으로 참혹하게 죽은 학생들과 문재인, 박원순 그리고 당시 여당 정치인들은 어떤 연관이 있었길래 죽은 애들이 천만 촛불이 되고 너희들의 희생이 고맙고 너희들이 대한민국을 다시 세웠다는 것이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사망자 유족들에게 지급한 거액의 보상금, 위로금을 비롯해서 세금, 공과금, 학자금, 주거 혜택 등도 진짜 나라 위해 목숨을 바친 국가유공자들보다 몇 배나 더 많다는 사실이 놀랍습니다. 미국은 3,000명 이상 숨진 9.11 테러 조사위원회가 172억 원을 썼는데 우리는 세월호 진상조사에 650억 원을 썼다는 것도 도대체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아직도 미심한 점은 유가족들에게 각종 세제, 연금, 교육, 보건의료 혜택을 주면서도 청년사회단체 등에서 세월호 관련 이름으로 사업계획서를 내면 지원금을 척척 내준다니 말이 됩니까? 그러면 그들은 지원금을 받아서 김정은 신년사에 대한 세미나를 열기도 하고 김일성 주체사상을 강의도 하고 김일성의 항일투쟁 관련 영상물을 틀어주는 식으로 함부로 썼다는 것이 드러났습니다. 도대체 안산시와 세월호 그리고 청소년, 문화, 예술, 환경단체들은 언제부터 어떤 관계를 맺고 있으며 어떤 목적으로 무슨 일을 하고 있는가 궁금합니다. 특히 문재인, 박원순 추종 세력과 야당 출신의 정치선동꾼 등 운동권 출신 친북 좌파들과의 인적 연결고리와 정체를 확실히 파악 조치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혼란하고 어수선한 시기에 대수롭지 않게 보고 그냥 내버려 둘 일이 절대 아니라고 믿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